짜장 소스는 여러 가지를 먹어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아직 입맛에 딱이다 라는 것이 없었는데요. 이번에 고추 잡채 구입할 때 이것도 추천해주시기에 구입해왔습니다. 차오차이 특제짜장 소스 2에서 3인분 165g 245kcal 양파 14.3% 특제춘장소스 47% 구입가격 1,740원. 차오차이도 그렇고 다른 제품도 그렇고 소스나 양념이라고 적히지 않으면 3분 짜장 카레 같은 밥에 바로 데워 먹는 제품들이라고 합니다. 재료: 짜장소스, 돼지고기, 양파, 애호박, 식용유. 조리방법. 조리법에 고기를 바삭하게 구우라고 하여 고기는 바삭하게 구워주니 오래 씹어야 해서 아이들이 더 부드럽게 하라고 하더군요. 그건 저도 그리 생각했습니다. 야채는 더 익혀달라고. 평생 친구 그래도 니들이 해 라는 이야기 안하고 다음을 위해 기억하겠다 해주었습니다. 차오차이 특제짜장 소스는 가루분말이 아닌 춘장식으로 나오더군요. 볶으면서 느낀 것은 왠지 간짜장 만드는 기분이었다고 마지막에 올리고당 한 숟가락을 추가했다 합니다. 전 짜장면 만드는 줄 알았는데 짜장밥. 제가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 마지막에 밥으로 하라 했다고. 밥을 담고 짜장소스를 담은 다음 이렇게 오이를 채 썰어 놓아 주었더군요. 여태 짜장 많이 만들어본 평생 친구 이게 제일 그럴싸해 보였다고. 비비기 전에 고춧가루도 톡톡 뿌려주었답니다. 요것도 맛이 좋습니다. 올리고당과 고춧가루만 넣었는데 이 소스 맛이 입에 딱 맞더군요. 벌써 2개 더 구입해 놓았습니다. 마트에 가보니 이 소스가 빈 박스가 있는 걸 보니 맛있는 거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